안녕하세요. 씨티엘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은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조선일보의 땅집고 기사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5월달이 세금을 신고하는 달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지금 가장 혼란스러운 게 올해 처음 적용되는 주택임대소득세 신고 때문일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단은 어떤 걸 중요하게 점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땅집고 기사가 어느 정도는 잘 설명해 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한번 같이 읽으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2019년 이전에는 2천만 원이 넘지 않는 임대소득자는 소득신고를 하지 않아도 됐었거든요. 2019년 이후로 올해 신고하는 2019년도에 대한 임대소득세가 2천만 원이 되지 않더라도 신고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그동안 특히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 특히 은퇴 이후에 새로운 소득으로 생각하고 임대소득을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그런 많은 분들이 너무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략 난감하신 그런 상황이기도 할 텐데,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일 수도 있거든요. 생각보다 그렇게 큰 세금이 나가는 것 아닐 수도 있다. 너무 겁먹지 말아라. 이걸 먼저 설명드리고 싶어요. 일단 2천만 원이 기준이 되어서 2천만 원이 초과하시는 분들은 종합과세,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종합과세와 분리과세로 분리해서 나누어서 하거나 아니면 정해져서 신고하게 되는데, 종합과세를 하셔야 하고, 2천만 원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리과세나 또는 종합과세 중에 선택해서 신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까지는 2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셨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면 되지만, 이제까지 신고하지 않고 계셨던 2천만 원 이하의 소액 임대사업자들은 너무너무 힘드시겠죠. 그렇지만 2천만 원이 되지 않는 임대소득을 가지신 분들은 국세청 홈택스 인터넷 사이트에 여러 가지로 절세 팁이라든지 많이 올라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직접 세무서에 방문해서 상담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사에도 보면 직접 방문하거나 홈택스를 이용해서 원래는 5월 31일까지 신고해야 하지만 올해는 5월 31일이 주말이 껴있기 때문에 6월 1일까지 신고하게 되는데요. 내용에 보면 주택 임대소득은 사업소득에 해당하고, 그리고 국세청은 신고를 도와주기 위해 지난해 사업소득이 있는 소규모 사업자 243만 명에게 모두 체험 신고서를 보냈다. 이는 소규모 납세자를 위해 납부 세일까지 미리 작성한 신고서다. 그냥 나오는 신고서를 바로 신고하면 된다 라는 뜻인데요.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올해 처음 신고하시는 2천만 원 이하의 소액 주택임대사업자는 간편신고가 불가능하다는, 그래서 너무 어렵다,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세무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기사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주택임대소득을 신고해야 하는 신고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게 나만 따지는 것이 아니라 부부를 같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 합산 기준으로 집 한 채만 보유했다면 과세 대상에서 제외한다. 그 얘기는 1세대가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혹여라도 그 소유한 주택을 월세를 놓아서 월세 소득이 있다 해도 과세 대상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1세대 1주택이라고 하더라도 공시가격이 9억 원을 초과한다면 거기에서 나오는 월세 소득은 주택임대소득으로 신고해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흔하게 하시는 실수 중에 나는 주택이 하나인데 라고 생각하시고 임대소득 월세를 많이 <laughs> 받으시거든요. 근데 그 월세를 받으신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월세 주택임대소득세를 신고하셔야 한다는 것을 늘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2주택자는 전세를 준 집은 신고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데 2주택일 때 한 주택이 월세고 한 주택이 전세라면 월세를 준 집에 대해서는 주택임대소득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3주택 이상 보유자라면 월세로 준 집 플러스 주택을 전세로 준 것에 대해서 전세 보증금과 월세 보증금을 합한 금액이 3억을 초과한다면 그것 또한 소득세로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또 재밌는 것은 주택이 3개인데 하나는 전용 면적이 40제곱미터 이하이고 공시지가, 기준시가가 2억 원 이하야 라고 하시면 2주택에 해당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면 세금을 어쩌면 적게 신고하실 수도 있답니다. 이거는 탈세가 아니고요. 절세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밑에 이렇게 기사에 보시면 표로 잘 기준이 나와 있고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case by case, 개인마다 그 가정마다 가지고 있는 주택의 유형이나 그리고 소득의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이것을 신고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에 있어서는 스스로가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럴 때 약간 저는 보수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유리할 거다. 왜냐하면 아주 타이트하게 세금을 신고하지 않고 나중에 더 크게 <laughs> 맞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보수적으로 그렇게 신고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분리과세라도 기간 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하는데요. 보통은 분리과세를 하면 그냥 넘어가면 되지. 예를 들어 양도소득세를 비과세를 받으면 신고 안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과 같은 이치로, 그것보다는 내가 낼 세금이 없다 할지라도 아니면 낼 세금이 아주 적다 할지라도 신고를 꼭 하고 기한 내에 납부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요. 그래야 그 다음에 우리가 더 큰 투자를 하거나 큰 소득을 만들었을 때 과세당국으로부터 집중받는 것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용을 내려가다 보면 분리과세냐 종합과세냐 선택할 때 헷갈릴 수 있거든요. 보통은 2천만 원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분리과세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 라고 말해요. 때로는 분리과세보단 종합과세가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만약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지 않았다. 그런데 2천만 원의 소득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그 외에 다른 소득은 없다라고 한다면 분리과세보다는 종합과세가 훨씬 더 유리할 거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분리과세는 그냥 무조건 내가 받은 임대소득에 대해서 14%의 소득세를 내게 되는데요. 종합과세는 6에서 42% 누진세율로 적용이 되거든요. 소득세 구간이, 그러니까 내 소득의 구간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소득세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더 적게 낼 수가 있는데 14%보단 만약에 내가 6%의 구간이 된다라고 가정할 때는 종합과세를 선택하시는 게 유리하시겠죠. 제가 알고 있는 어떤 고객님은 70대 중반의 고객님이시거든요. 소득이 월세 소득 외에는 하나도 없으신 거예요. 그리고 임대사업자로 등록할 필요를 별로 못 느끼셨기 때문에 그동안 등록하지 않고 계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분리과세로 75만 원의 월세 소득이 있었는데 그러면 연 900만 원이거든요. 연 900만 원에 대한 월세 소득을 14%를 내는 것보다 종합과세로 선택했을 때 6%의 세율만 내면 되기 때문에 대략 20여만 원 정도의 세액을 절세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과세를 선택할 것인가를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사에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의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을지를 예시로 들어놨는데 좋은 디테일한 내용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 그 내용을 가지고 한 번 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결론은 납세자가 개인마다 자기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을 하거나 스스로 공부하시거나 그러셔서 조금 더 절세하는 방안을 법을 지키는 테두리 안에서 세금을 내는 납세자의 의무를 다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